안녕하세요. 그러자 필로우맨도 안녕 하고 대답했지. 둘은 나무 밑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한참을 같이 놀았어. 자동차, 만화경, 그리고 강아지. <laughs> 내 생각엔 아마 강아지를 제일 많이 가지고 놀았을 것 같아. 그치? 음, 이 마지막 부분은 좀 잘 이해가 안 가지만 그래서 필로우맨은 그렇게 사라진 거야? 천국으로? 난 필로우맨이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야.
소년은 그가 시킨 대로 눈을 감았고 마부는 자신의 깊은 주머니에서 길고 날카롭게 빛나는 고기칼을 꺼내 하늘 높이 치켜 올리더니 있는 힘을 다해 소년의 오른발을 내리쳤습니다. 소년의 다섯 발가락이 모두 잘려나갔습니다. 소년은 앉은 채 놀라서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허공만 멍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 마부는 핏자국이 선연한 소년의 다섯 발가락을 주워 그때 마침 시궁창에서 모여들기 시작한 쥐들에게 던져주고는 하멜른 마을을 뒤로하고 멀리 다리를 건너 사라져갔습니다. 하멜른 마을이요. 아세요? <laughs> 모르시겠어요? 이 아이가 바로 그 피리 부는 사나이에 나오는 절름발이 소년인 거죠. 왜? 피리 부는 사나이가 아이들을 다 데려갔을 때 혼자 따라가지 못했던 그 절름발이 소년이요. 그 아이가 절름발이가 된 이유가 바로 제 이야기인 셈입니다.
아, 그래? 이번엔 내 얘기를 좀 해줄까? 그러지 뭐. 내 아내는 증오, 너 같은 인간들에 대한 정말 참을 수 없는 증오가 들끓고 있어. 막 잠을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 너 같은 새끼들 생각만 하면 잠이 확 다 깨니까.
아무튼 나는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서류를 정리하고 전기 고문기는 잘 작동되는지 점검을 하지. 단 한순간의 시간도 허비하기 싫으니까. 물론 때론 아무 죄도 없는 사람들한테 과도한 폭력을 사용한다는 점 인정해. 인정하는데 그 죄 없는 사람들이 석방돼서 세상 밖으로 나가게 될지라도 그 인간들은 애들한테 소리를 지르는 상상조차도 못하게 될 거야. 왜? 또 끌려 들어와서 고문당하기 싫으니까. 이게 과연 경찰의 도리에 어긋나는 잘못된 행동일까?
그래? 현재까지 우리 수사팀이 내린 결론, 범인의 집에서 발견된 증거물들과 전응아가 아니건 맞건 당신 오빠한테 고문을 가해서 한 말이건 그렇지 않건 간에 금일 내로 그를 사형시켜도 될 만큼 확실한 자백을 받아냈음. 하지만 에리얼 형사가 언급한 것처럼 마이클 카투리안에겐 단독 범행을 벌일 만한 지능이 없어 보이는 관계로 주범으로 의심되는 당신의 진술을 기다리고 있음. 난 작가를 죽이는 일이 좋아. 얼간이들이야 얼마든지 죽일 수 있지. 또 그래 왔고. 하지만 작가를 죽이는 일은 음, 꽤 멋진 일이야. 상징적이라고 해야 할까? 뭐에 대한 상징인지는 나도 모르겠어. 그건 내 분야가 아니거든. 아니, 알아. 아주 정확하게 알지. 어린애들을 살해하고 다니면 넌 좆된다. 세 번째 아이는 어디 있어?